안녕하세요, 경서입니다. 노래 아시는 분 함께 해주세요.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지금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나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안겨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경서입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일산 호수공원 앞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 많이 계세요?
여기요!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춥진 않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또 반바지 입었대요.
반바지 입지 마시고 반팔 좀 입지 마세요. 여러분 너무 추우니까. 네, 어제도 비가 왔고 또 내일도 비가 오는데 너무나 좋은 날씨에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이고요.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곡은 나의 X에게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아시는 분 계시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X에게 들려드릴게요. 제 인이어의 리버브 좀 많이 많이 줄여주세요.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박수 한번 쳐볼까요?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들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늘 집에 갈 때 항상 뒤돌아보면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나서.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엔딩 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같이 별 보러 갈래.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겐 너뿐이라고.
감사합니다. 네, 나의 X에게 들려드렸는데요. 네.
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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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죠? 아, 우리 경서님 요 다음 곡이 기타 연주까지 들려주실 거예요. 아, 우리 고향 또 경기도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위해서 연주까지 한번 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 악기 준비하는 동안에 잠깐 한번 얘기도 한번 나눠볼게요. 우리 경서님, 제가 한번 몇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요즘 노래뿐만이 아니고 축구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축구는 <laughs> 언제부터 하셨어요?
<laughs>
<laughs>
축구는 제가 선수 출신이라고 많이 오해를 받았었는데 절대 전 선수가 아니었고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예.
저는 축구 시작한 지 이제 골때녀에서만 정식으로 시작해봤고요.
예.
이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뭐 1, 2주씩 학교 대표 정도로 잠깐 했었습니다.
예.
네.
아니 방송에서 너무 잘하니까 야, 자꾸 그 선수 그 의욕이 있어요.
맞아요. 굉장히.
예, 혹시 그 축구하실 때 이번에 그 막 다치거나 부상 당하지 않으셨고요?
이번엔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발목이 다 나아가지고 이제는 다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아, 리사 씨는 보니까 손목이 나갔던데.
손목이 나갔다고요?
예, 예, 예.
지금은 언니도 지금은 괜찮으세요?
아, 지금은 괜찮으시고.
네.
예, 예.
<laughs> 네.
요 다음 곡이 후라이의 꿈이잖아요. 예, 사실은 요 전에 청소년 그 무대에서 후라이의 꿈을 두 번이나 했었어요.
네. 들었습니다. 네. 아, 정말요?
예, 그래서 한번 여쭤볼게요. 경서에게 후라이란?
네. 제게 후라이란,
예.
제가 이 곡을 고른 이유를 이제 노래 부르기 전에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청소년분들이 많이 계시는 오늘 무대이다 보니까 어떤 노래를 불러야 조금 더 무겁지 않게 조금 쉬운 접근으로 위로를 건넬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후라이의 꿈을 저는 고르게 됐는데, 좀 청소년분들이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후라이처럼 언제는 조금 편하게도 있어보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저한테 그런 의미로 좀 고른 곡이에요.
네. 아, 그런 멋진 의미를 담아서.
제게 어떤 후라이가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청소년분들에게 그 무거운 꿈이 살짝 후라이처럼 녹았으면 하는 마음에 고른 곡입니다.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그 마음으로.
이런 좋은 의미로 선곡해 주신 우리 경서님의 다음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경서님이 부르겠습니다. 후라이의 꿈.
네. 제가 특별하게 이번 곡은 이제 기타로 갖고 오게 되었고, 제가 무대에서 후라이의 꿈이라는 노래, 무대가 아니라 오늘 처음 불러봐요. 처음으로 들려드려보는 오늘만을 위해서 준비한 곡이에요. 비록 세 번째 후라이지만 첫 번째, 두 번째도 그리고 또 세 번째도 좋을 거라고 <laughs> 믿고 있습니다. 네. 요즘 고민 많으세요? 우리 청소년분들? 다들 중학생, 초등학생 계세요? 초등학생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gasps> 6학년. 중학생도 많아요? 고등학생? 많이 있네요. 대학생도 계시고. 좋아요, 좋아요. 반갑습니다. 네. 다들 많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실 텐데 조금이나마 덜어지길 바라면서 후라이의 꿈 들려드릴게요. 들으시다가 박수치고 싶으시면 박수 치셔도 됩니다. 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 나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라
애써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걸 내밀지 말아요. 너의 구겨진 꿈을.
다들 알아요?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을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누워 자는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나른하게. 나도 사랑을 찾아 파도를 가를 거라고. 하다 못해 내 모두 꿈을 꾸는데 아무도 꿈이 없는 제게 기회를 주지 않아. 아마 무슨 기회가 어울릴지도 모를 거야. 묻지 말아줘요. 하고 싶은 게 없는데 왜 그렇게 봐. 난 죄 지은 게 아닌데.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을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누워 자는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Spread out 틀에 갇힌 듯한 똑같은 꿈. Spread out down to my way, to my way. 난 이 두꺼운 껍질을 깨고 나와 퍼지고 싶어. 난 차라리 굴러갈래. 끝은 안 보여 뒤에선 등 떠미는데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꿈이 나 없이 퍼져있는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나른하게.
감사합니다.
오므라이스 먹고 싶다.
네, 후라이의 꿈 들려드렸는데요. 어떻게 조금 위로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제 한 곡 남았는데요. 오늘은 되게 평소 무대랑 좀 다르게 특별하게 준비한 곡이 많이 있어요. 방금 들려드렸던 후라이의 꿈도 그렇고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곡도 오늘 정말 오늘만을 위해 특별하게 준비한 곡이 있는데요. 제가 무대에서 한 번도 듀엣을 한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듀엣곡을 준비했어요. 네, 어떤 노래인지 기대가 되시나요? 누가 오실지도 기대가 되시죠? 우선 준비한 노래는 영화 알라딘 OST예요. A Whole New World 준비했고요. 제가 같이 노래를 부르러 모셔볼 분은 아까 전에 사회자분께서 한번 언급을 해주셨던 저희 리사 언니랑 함께 듀엣을 하려고 합니다. 뜨겁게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발라드림 팀에서 너무나 행복하게 함께하고 있는 저희 골키퍼이자 또 가수, 오늘 데뷔 20주년이시더라고요, 언니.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떻게 알았어요?
제 SNS에서 발견했습니다.
아, 아이고, 네.
네, 데뷔 20주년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20년이나 됐네요.
와.
그래서 저는 0살에 데뷔한 것으로. 예.
네, 그러네요, 언니.
네.
0살에 데뷔, 아, 예.
아, 네.
<laughs> 네, 잠시 못 알아들었습니다.
제 조크를 못 알아들으셨네요. 네, 네, 네. 제 나이가 20살이고 싶다는 그런, 네, 소망에서 네, 재미없는 농담을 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재밌었어요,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방금 전에 낮에 이제 레베카 공연을 하고 이제 저희 매니저님이 정말 정말 스피드를 엄청 내서 휘웅 해갖고 여기 안 늦고 왔는데 그래서 제 화장이 조금 다른 데보다 조금 좀 무대 화장스럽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도 너무 조금 진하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네, 진짜 멋있어요, 언니.
<laughs> 네.
네, 저희가 멋있대요, 언니.
<laughs> 네.
준비한 노래는 A Whole New World이고요. 저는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릴 거고 또 다음에 이어서 리사 언니랑 너무나 행복한 시간 보내실 거니까요. 네, 그렇게 기대해 주시고 언니가 A Whole New World에 대해서 좀 설명을 언니가 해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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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까요?
네.
어떤 식으로 소개하면 참 좋을까요?
어떤
제가 어떻게 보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네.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는 어떤 그런 노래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좀 지치고 그럴 때 이 노래를 들으면 뭔가 정말 양탄차를 타고 날아다니면서 새로운 세상을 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좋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노래를 골라왔잖아요.
네. 네.
또 더 넓은 세상을 봤으면 좋겠고 더 아름다운 세상이 더 많이 있다는 거, 그런 거 알려드리고 싶은 또 전하고 싶은 마음에서 Whole New World를 준비했고요.
그렇죠. 보기 위해서. 네. 네. 네.
한번 이어가 볼까요?
그럴까요?
네.
네. 근데 어쩌면 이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Whole New World. 아, 네, 왜 그러세요?
<laughs> 원래 알지만 또 이런 행사 처음인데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그쵸. 저도 행복합니다.
경서 씨와 함께해서.
네, 저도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네.
저희 언니랑 함께 또 Whole New World 한번 들려드려도 될까요?
네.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Tell me, princess, now when did you last read your heart desire? I can open your eyes, take you wonder by wonder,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go, or say we're only dreaming. A whole new world, a dazzling place I never knew. But when I'm way up here, it's crystal clear. Now I'm in a whole new world with you. Unbelievable sights, indescribable feeling, soaring, tumbling, freewheeling through an endless diamond sky. A whole new world, don't you dare close your eyes. 100,000 things to see. I'm like a shooting star. I've come so far. I can't go back to where I used to be. With new every moment I share, I'll chase them anywhere. There's time to spare. And let me share this whole new world with you. A whole new world, a whole new world. That's where we'll be. That's where we'll be. A thrilling chase, a wondrous place for you and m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